인공지능은 또 하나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트플로우 개발 1팀 팀장 안형준입니다. 저희 인트플로우는 영상 기반 가축 생체 분석 AI 플랫폼인 엣지팜을 개발하고 서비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인공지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모델과 데이터가 필요한데, 저는 데이터 전처리나 가공, 그리고 그 데이터를 활용하여 인공지능 모델 개발, 알고리즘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엣지 컴퓨팅이란 현장 밑단에서 연산을 작용하는 그 프로그램을 뜻하는데요. 엣지 컴퓨팅은 시간이 중요한 재난 상황에서 저전력으로 연산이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재난 현장은 1분 1초 단위를 다투는 긴급한 상황인데, 네트워크 연결성이 높은 클라우딩 컴퓨팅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엣지 컴퓨팅은 사람들이 도움이 필요한 곳에 먼저 도착해서 사람들에게 생필품을 전달을 한다든지, 아니면 구조자가 도착하기 위해 좌표에 미리 도착해서 구조자가 빠르고 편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엣지 컴퓨팅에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일은 굉장히 높은 난이도를 요구합니다. 저전력으로 많은 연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난이도가 요구되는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정확성이 조금 떨어지고 있어서 이 정확성을 좀 더 높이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이전에 창업하실 때 인공지능 그랜드 챌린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셔서 창업을 하셨는데, 그때 저에게 설명을 해주시면서 저에게 권유를 해주셨고, 저 또한 인공지능에 대한 흥미가 많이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제가 참여한 트랙은 3차 대회 음향인지 트랙이고요. 음향인지 트랙은 재난 상황에서 사람이 있는 위치를 판단하고 그곳에 몇 명의 사람이 있는지를 판단하는 트랙입니다. 저희 팀원들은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배우려고 하고 학습해서 이제 실행을 하려고 하는 자세들이 좋아서 그게 좀 차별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는 이미 축산업에 대해서 농가에 도움을 주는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 축산업을 시작으로 사람 일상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계속해서 감시하거나 뭐 이런 부분에서 사람이 없어도 될 정도의 이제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고 싶습니다. 현재는 인공지능이 사용되면 사용된 제품에서 인공지능을 사용하였다라는 광고 문구나 이런 홍보를 하고 있는데, 20년 후에는 그런 문구가 필요 없이 당연스럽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인공지능은 또 하나의 사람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실시간으로 감시를 하거나 이런 중요한 업무에서 사람은 깜빡하거나 뭐 다른 업무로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인공지능은 계속 그 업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또 하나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정책들로 뭐 탄소 규제나 분리수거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되고 있는 시점에서 인공지능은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